진짜.
오늘은 뭐 뽑아줄 거야?
몰라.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저번에는 내가 못 뽑아줬지?
저번 얘기하지 말고 오늘 집중해.
<laughs> 저번에 라클, 오!
어?
오! 오!
어?
오! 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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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 나쁘지 않은데? 쿠, 나쁘지 않아.
아, 아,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그래도.
알았어.
나쁘지 않은데 나빠.
나는 그걸 원해. 흑슬리.
아니, 흑슬리 너무 욕심, 아니, 흑슬리 너무 욕심이 많은 거 아니냐고. 엄마 흑슬리보다 좋은 거 갖고 있잖아. 해롱마, 해롱마.
없어.
헤헤, 해롱마는. 해롱마가 1위야.
아, 엄마 흑슬리 언제 뽑아?
몰라. 아, 너무 떨렸어. 아, 비나이다, 비나이다. 어? 아이, 중복!
어, 뭐야?
아, 저번에 내가 뽑았더니 메탈릭.
아, 중복이야. 아,
괜찮아.
자.
우리한테 이 기회가 있어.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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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번개.
오. 어, 뭐야?
아, 뚜레기.
거꾸로 써 있어.
일단 뚜레기. 괜찮아. 한 개 더 나올 수 있잖아. 노란색 번개 나중에 나올 수도 있잖아. 괜찮아. 하나 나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하나 남았는데. 아, 이거보다? 재물, 재물?
아.
재물, 재물.
<clears throat>
얘가 우리 옷을 잘라버렸어.
응.
나빠.
제발.
제발. 아. 플리즈. 겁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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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엄마. 엄마. 얘 좋은 야, 얘 좋은 야.
자. 오.
엄마, 나 진짜 너무 나왔다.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이제 안 나와도 돼. 아, 안 나와도 돼. 때려쳐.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진짜.
자, 기다려봐.
잠깐만, 이거 한번.
아이, 잠깐만. 이건 엄마가 이건 정리할게. 그게 아니고.
오, 이거.
제발.
아, 뚜레기. 아, 뚜레기. 근데 신이야, 신기야. 괜찮아.
뭐야?
뚜레기, 뚜레기.
그래도 신규니까 괜찮아.
아, 신기니까 괜찮아.
응.
어차피 우리한테 뭐가 있다? 비켜, 비켜. 얘 진짜 좋은 얘.
<laughs> 아싸.